잘하나 그건 좀.
물론 걔는
혹시 여기 자리. 사실 친구가 마음에 든다 해서.
번호만이라도 가져갈 수 있을까요, 혹시?
아, 번호. 잠깐만, 야, 잠깐만. 아, 거기서 걷지 말고.
나 진짜 진짜
화 많이 났나? 아, 잠깐만. 화 많이 났나? 얘 진짜 오네, 얘. 야, 잠깐만.
진짜 짜증난다. 진짜 찍지 마라.
지, 진짜. <laughs> 괜찮다, 괜찮다. 도망쳐서 나왔잖아.
아닌데.
<laughs> 나? 니.
아니 별것도 아니고 너무 예민해 쟤. 그래도 셋이서 기분 좋게 나왔으면 난 솔직히 말하면은 막 이런 쓸데없는 걸 트집만 안 잡았으면 좋겠어. 아니 맞잖아.
응.
여러분 제가 오늘 원래 들고 나와야 했던 그런 물건이 있어요. 근데 그거 아무튼 못 들고 나왔다고 그냥 어쩔 수 없잖아. 못 아.
물론 내가 못 들고 나온 거 미안해 사과했잖아. 근데 계속 오늘 그거 안 들고 와서 그거 안 들고 와서 그거 없어가지고 망했다 이러는데.
어떻게 하라고 살 수가 없잖아.
오케이, 맞아. 그러니까 나도 그 니 이해해. 뭔 말인지 이해하는데
줄 똑바로 서라. 쟤한테 갈 기가.
밤에는 가야지, 집에는.
나 오늘 집 안 들어간다. 진짜 진심으로 하는 말이다.
안 들어갈 거가.
니 누구 편인데?
너?
아까 전에 니 우리 싸울 때 중재할 때 근데 그건 네가 좀 솔직히 잘못했잖아 이렇게 얘기했지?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아, 계속 와.
아니, 얘랑은 관련이.
어, 나 이제 얘랑 가족이다. 이제 한살차이 저 고양이랑 한다.
그러지 마라. 그런 선택은 안 해줬으면 좋겠다. 같이 살고 싶다, 나도 니랑 진짜. 아, 하루야, 진짜.
네 머리에 뭐 맞은 거야? 이거 바로 앞에서 그래 가라.
<laughs>
바로 앞에 이 센티미터 앞에 있는데 뭐 하는 거야?
보였나?
아무튼 그럼 진짜 오늘 우리 둘이 할 거지?
아, 그래, 놀자, 그냥.
어차피 이러, 이렇게 된 거 그냥 차라리 우리끼리 놀자. 난 진짜 쟤랑 오늘 못 찍는다. 이렇게 한강을 왔으면은 한강 한번 싹 보여드릴까 우리가?
아, 그러자.
음, 지금 한강 무드가 진짜 좋아. 날씨가 딱 좋단 말이야.
맞아. 또, 와, 진
커플밖에 없다. 커플밖에 없다. 야 우리의 짝은 없을까? 여기 없겠지? 야야야 긴급 긴급. 남자들 지나간다. 남자들 지나간다. 아 우리 팔 좀 위쪽으로 잘 아, 몰래 봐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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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때? 안녕하세요.
아니 말 바로 걸면 안 되지.
아, 오케이. 아, 뭐.
그쪽에서 먼저 걸게끔 우리가 열심히 꼬시는 눈빛을 보내야지.
오케이.
안 될 것 같다. 빨리 가자 일단.
네, 아, 오케이.
너무 쳐다보지 말고. 뭐 먹는다고 했었어? 빨리 와라. 빨리 와라.
잘생겼다. 잘생겼다. 티 많이 났어, 내 보는 거? 많이 났어?
티 많이 났다. 근데 너무 티나게 하면 도망가면 진짜 우리가 필요한 거 사서 왔다는 식으로 해야지.
아, 많이 났어? 아, 진짜? 오케이. 아, 아, 오케이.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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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거나 먹고 해보나 풀자. 이거 요거 세 개 주세요.
그래, 맛있는 거 먹으면 기분 좋아지. 아, 요거. 카카오페이 되죠?
네. 세 개 넣고 일 분 돌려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바로 뒤에 있었다고요, 여러분. 바로 뒤에 있었다, 이거 바로 뒤에 있었어. 야, 이렇게나 많이 먹는다, 이 말이가.
아, 나 진짜 오늘 폭식해 스트레스 받아.
세 개나. 아, 아, 맞나, 맞나.
스트레스 받을 때 많이 먹어야 되는 거야. 아니 근데 실제로 우리가 여기서 뭐 뭐 뭘 할 것도 아니고 그냥 진짜 맛있게 먹다가 들어가자.
그래. 그래, 그러자.
오케이. 오늘 한바탕 할까?
내 스타일이네, 정말.
음. 오늘 약간 엠지답게, 엠지들 왜 자연스럽게 잘 놀잖아.
아니 근데 우리는 솔직히 말하면 그래도 그래도 나름 저희가 유튜버잖아요, 여러분.
자유롭게.
진짜 헌팅을 하고 싶어도 대부분 그쪽에서 아는 경우가 많아.
아, 그렇지.
그래서 약간 헌팅이라기보다는 저희 아는데 음, 안녕하세요 이렇게 된다니까.
그러니까 인연을 찾는 거지 그냥. 알면서도.
지금 깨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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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그럼 원래 어느 정도 잘생긴 애들 이미 열심히 다 있어.
음, 음, 음. 아, 근데 여자친구 있다. 근데 음, 내 기분 탓일 수도 있는데
기분 탓이다. 뭐든.
찐으로 말하는 건데 뭐 왼쪽에 진짜 계속 누가 뻥한 척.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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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눈 마주쳤다.
아 진짜 어 맞는 것 같아.
우리 유튜버라서 그런 거 아니야?
아, 알아본 것 같아.
아니면 진짠가? 아, 근데 그럼 나 설레서 지금 치킨 못 먹음. 입냄새 날까봐.
이러나 저러나 우리랑 관련이 없다.
이러나 저러나 그건 좀. 아, 네.
방금 전에 저희 대박적인 게 구독자님들한테 이거 선물 받았어요.
진짜 대박.
바나나 우유. 충격적인 거는 저희가 이제 커플이시냐고 여쭤봤는데 아니라고.
아니라 근데 너무 좀 잘 어울렸어. 나 그래서 오해할 만했어, 솔직히.
어, 어, 완전 잘 어울렸어. 저희 진짜 잘 먹겠습니다. 아름다운 여성분께서 이렇게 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로. 아, 그래도 어떻게.
저는 개인적으로 남녀 사이에 친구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만약에 그분들이 보신다면, 만약에 보신다면 진짜 저희는
진짜.
네? 자리, 아, 아, 의자 쓰셔도 돼요.
저, 아, 네, 의자
의자 쓰셔도 돼요.
자리가 없어가지고.
가져가셔도.
근데 사실 친구가 마음에 든다 해서.
아, 그 사실 이런 말 진짜 못해가지고 제가 근데 너무
네네.
아까부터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네.
아, 저희 아세요 혹시?
스타일이셔가지고.
아, 아 모르실, 당연히 모르실 것 같은데.
네, 저희가 막 유튜브 잘 보지 않아가지고 잘 모르는데 근데
아, 그래요? 그러면, 아,
오케이, 뭐 때문에 오셨다고요? <laughs> 죄송해요.
사실 네, 제가 가자고 해가지고
진짜 친구가 마음에 든다 해가지고.
아, 진짜요?
네, 혹시 괜찮으시면
아, 근데.
아니, 너가 뭐, 너가 알아서 해.
아, 아, 근데 좀, 아무래도 동생들 또.
아 그러면 너무 네 불편하신 거
아, 네네네.
아, 네, 죄송합니다.
알겠어가지고 죄송한데 그 아 네네 그러면 제가 번호만이라도 가져갈 수 있을까요 혹시?
저희가 진짜 뭘 찍, 잠깐 찍고 있어서.
아, 번호를 잠깐만. 아, 오케이. 그러면은, 번호, 번호만 따로, 아, 번호만 따로 그러면은.
아, 이거, 아, 빨리 말씀을 드려.
아, 제 이름이 이렇게, 이름이 이렇게
아, 아, 네. 아,
아, <laughs> 일 대 이 스타일로.
해가지고. 야,
아,
아, 근데
뭘 좀.
예.
저희 근데 장난 아니라 진짜 뭘 찍고 있었어가지고. 네.
아, 네네.
기회가 되면은.
저희도 잠깐 있다 갈 거라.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 네.
네.
연락 따로 드릴게요.
아, 어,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여러분, 뻥이 아니라 실제 상황, 실제 상황. 니 먼저 집에 가도 될 듯?
둘이더라.
<laughs> 그러니까 짝짝이 맞네, 그러면.
근데 약간 내 말책 계속 쳐다본다고.
어, 네.
여, 여자분들 아시죠? 솔직히 촉 백 퍼센트 맞는 거. 음. 전화 온다, 전화 온다, 전화 온다.
여보세요? 아, 네, 아직 저 촬영하고 있어가지고.
아니면 괜찮으시면 어, 촬영 켜놓고 그냥 노는 거 괜찮냐고. 괜찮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낭만 있다. 야, 오늘 낭만 있다. 야, 오늘 진짜 낭만 있다. 오늘 어떡하냐, 어떡하냐, 어떡하냐. 야, 나 어떡하냐. 무서워, 몇 년 만에 헌팅이고. 아, 저 옛날에 스무 살 초반에 부산 수변공원에서 헌팅해본 게.
<laughs> 어, 나 소화 안 돼, 갑자기.
안녕하세요.
응? 왜 또 오셨어요?
한방으로 아쉬워서.
일어나자,
일단, 일단, 일단 가자, 가자, 가자. 이 오빠는 넘은 것 같아.
아, 이 오빠. 그러니까 왼쪽이 니잖아.
그러니까 아니, 왼, 왼이 나잖아. 지금.
들리시죠, 근데?
네, 저희 다 들리는.
아, 진짜? 아, 죄송해요.
아까 나이 말 안 했는데.
아, 아, 아. 안 했는데 오빠들 같긴 한데 지금 진짜 몇 살이세요?
저는 스물아홉이에요.
아, 몇 살이세요?
저는 스물다섯.
어, 뭐야? 동생이구나.
아, 애기들이네.
<laughs> 아직 우리 몇 살인지 말 안 했는데 애기들.
아, 아직 얘기 안 했어요?
네, 저, 저는 이제 서른넷이요, 올해.
서른넷. 아,
아, 저는 언니라서 여섯, 서른여섯.
아니, 서른넷이랑.
<laughs> 오빠들 맞으세요? 제가 사실 그거거든요. 스물일곱. 여기 앉, 앉으세요.
연하남이다, 연하남.
이게 저희 진짜 한 번도 본 적 없으세요? 찐으로?
네.
어, 그 어떤, 어떤 일 하세요?
저는 숙박업 하고 있어요.
아.
저는 지금 해외에서 모델.
역시 좀 그렇게 보였어.
어, 네네, 진짜. 저희는 챌린저라고 유행하는 챌린지들을 하나씩 찍어서 올리는 직업. 자, 실제 자매예요, 저희가.
아, 진짜요?
저보다 언니고 동생이고.
닮았네.
아, 좀 닮아. 두 분은
어떻게 보면 닮아.
말하니까 닮았. 저희도 자매.
아, 재밌으시다.
자매, 자매. 아, 몸이 되게 좋으시네요.
어, 그니까.
와, 몸 진짜 좋아!
아니, 나가도 돼요?
오, 진짜 대박이다.
아, 근데 오늘 나오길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음,
진짜 안 나올라 했는데.
원래 한강에 다른 촬영이 있었어요. 저희 오빠랑. 진짜 심하게 싸워가지고 그냥 다 무산되고 우리들이 그냥 밥이나 먹자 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카메라 켜고 앉아 있었는데 만난 거예요.
음.
와, 인연이다. 진짜 데스티니다.
진짜 완전 인연. 운명이 될지. <laughs> 이제 가야 돼. 너 진짜 재밌나 보다. 진짜 가야 돼.
그럼 저희 화장실 좀 가, 다녀야 될까요? 잠시만 계세요.
잠시만요. 어떡할 건데? 찐으로. 아, 뭐 그냥 다 같이 이렇게 재밌게 얘기하니까 좋은 거지 뭐.
내일이 전화 왔었어.
친하게 지내려고. 친하게 지내.
내일이 전화 왔었다고 그때.
내일 전화 왔었다고? 들어가야지 이제.
아, 일단 빨리 가자. 기다리, 더 기다리게 더 기다리게 할 수가 없다.
야, 이게 민폐다, 민폐다.
저희가 아예 저희 시간이 너무 애매해가지고 이제 저희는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번호도 바뀌었으니까 카메라상에서 인사 한번 해주시면.
어, 어. 안녕. 감사합니다.
네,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저희가 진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렇게 그분들은 떠났다. 진짜 이렇게 사람의 인연이 그렇다? 진짜 생각지 않을 때 찾아오는 게 맞아.
응.
맨날 뭐 어디 남자 없나, 뭐 연애 못하나, 어, 오늘 헌팅 해볼까 하면 절대 안 됨.
맞아. 맞아.
아무 생각 없어야 됨.
갑자기 찾아와 이렇게. 근데 일단 오늘 하루 너무 재밌, 재밌었어 난.
다, 다음에 되면 저희 영상에 저분들이 만약에 허락하신다고 하면 뭐 얼굴 모자이크 없이 한번 게스트 섭외 한번 한번 드려도 되고.
아유 그럼 너무 좋지.
어.
연이 어, 잘 받는다면은. 그래 어쨌든 즐거웠다.
재밌었다?
그럼 됐다.
여러분들에게도 예기치 못한 인연이 찾아와서 좀 더 즐거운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형제자매랑 싸우지 마시고요. 마음이, 마음이 안 좋네요.
맞아.
아무튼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또 즐거운 영상으로 <laughs> 찾아뵐게요.
<laughs>
안녕.